저 거리거리 말아지고서 누굴 기다리나 낭낭 18세 호들리지는 앞개울에서 서쪽새 올 때만을 기다립니다. 서쪽쿵 서쪽쿵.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일자리 창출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신영숙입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저희들이 이렇게 마스크를 만들었어요. 예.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스승의 날이고 이런데 드릴 건 없고 초라하지만 이렇게 드렸습니다. 일자리 창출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아이템들이 저한테 이렇게 제안이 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좀 특별한 분을 모셔서 오늘 처음 모시고 제가 왔어요. 아, 김금영.
저기 안 받으신 분들 저 뒤로 돌려주세요.
<laughs>
하나씩 하나씩.
나갈 수 있어요. 이 마스크는 일회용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빨아 쓰시면 되는데, 마스크로 인해서 일자리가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위상이 BTS 방탄소년단이 한국을 알렸지만 이번에 이런 마스크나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의 국가 브랜드가 올라갔을까요? 내려갔을까요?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제 이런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좀 아이디어가 좋아갖고 이번에 먹고 놀자라는 클럽을 상표가 등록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인 게 먹고 노는 거예요. 같이 먹고 같이 놀고 이 속에서 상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게 일자리 창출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먹고 놀자 클럽이라는 거를 아이디어를 아주 이렇게 기획을 잘해주신 우리 박철홍 이사님을 제가 오늘 모시고 나왔고요. 굉장히 기획이나 유튜브 영상 촬영이나 이런 거 참 잘합니다. 제가 우리 백옥례 회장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또 한 분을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잠깐 제가 모시겠습니다. 이분은 20년을 우리나라 한글을 전 세계로 알리기 위해서 정말 고생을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 마스크 좀 뜯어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타고 여기에 한글로 세계로라는 이 브랜드를 붙일 겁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지금 유엔에다가 이거를 기부를 받아서 보낼 거예요. 괜찮을까요? 네. 전 세계에 한글로 세계로라는 한글을 알리는데 이게 일조를 한다면 우리나라 국가 브랜드가 어떨까요? 네, 대한민국을 알리는데 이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저는 보석을 닦아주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20년 동안 너무나도 힘들게 정말 사명감을 갖고 해왔는데 제가 이분을 보니까 이게 보석인 거야. 그럼 닦아줘야 돼, 안 닦아줘야 돼? 닦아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홍보위원이 좀 돼주세요. 저희들이 지금 사단법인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이 한글로 세계로를 대한민국의 국가 위상을 올리는 일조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협조를 해주시고 많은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이재선 교수님 그거를 중국어로 러시아어로 변환을 해서 책자를 만들 생각이에요. 너무 강의 내용이 좋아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잠깐 소개를 해도 되겠죠? 처음 나오셨으니까. 시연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분이 이걸 가지고 국가를, 대한민국을 알릴 수 있는지 한번 잠깐 나오세요. 지금 많은 단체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홍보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신영숙 회장님께서 그냥 저 따라가면은 좋은 데가 있으니까 한번 가서 PR 해보라고. 그래서 저는 그냥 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 옷차림도 바지 입고 운동화 신고 그냥 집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이 정말로 지금 좋은 일을 여기서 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거를 느끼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삶에서 가장 즐겁고 기쁘게 사는 것이 행복인데 여기 오니까 모든 것을 기쁘게 즐겁게 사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제가 94년도부터 플로피 디스켓에서부터 교육 사업을 했는데요. 다른 게 목적이 아니고 저는 인성교육이었어요. 인성이 바로 되면 어떠한 삶 속에서도 기쁘고 즐겁게 산다는 것이 저의 모토고 또 저의 철학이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에서 인성교육을 하다가 플로피 디스켓 5.25인치부터 하다가 CD롬까지 하다가 이제는 이제 그만하려고 했었는데 또 이 소리펜이라는 것을 가지고 마지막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이 소리펜이라는 것을 가지고 저희는 한글로 세계로를 해야 되겠다. 한국어를 알리는 거는 국력을 알리는 거고요. 저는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한글과 더불어 또 성경 말씀도 전 세계에 알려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거를 교재를 개발해서 보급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잠깐 이렇게 저 한글과 세계로에서 만든 한글 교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 손펜으로 누르면
한글 공부, 한글 사랑. Hangul study, Hangul love.
영어는 몽골어예요.
Миний дуртай Хангыл.
저희가 한글과 영어는 기본이고요. 몽골어와 러시아, 캄보디아, 베트남어 전 세계를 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전 세계에서 한국 예를 들면요.
기도해요. Let's pray. Залбирах.
이런 식으로
고마워요. Thank you.
어머, 너무 좋다.
Баярлалаа.
애들이 이렇게 단어도 있지만 동요 같은 것도
한 집에 있어. 아빠도 엄마도
예를 들면 영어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애들 동요고 동야고 모든 거를 이렇게 해요. 그리고 솜사탕이고 이렇게 하고 영어는 영어로, 이거는 또 이제 러시아로, 이건 몽골어예요. 이래서 전 세계로 하고요. 저희가 이거는 지혜의 선물이에요. 우리 인간이 살아갈 때 무지가 불행을 만들고 우리가 힘들게 한다 하는데 가장 행복한 것은 지혜를 얻으면 행복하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이건 지혜의 선물인데 인성교육이에요.
행복을 주는 지혜의 선물.
예를 들면요. 여기에 인성이 갖춰야 될 모든 문제들을 뭐 예를 들어 부부의 의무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The husband should fulfill his marital duties to his wife and likewise 나라를 Righteousness exalts a nation.
이런 식으로 충효사상, 또 형제간의 사랑, 이런 모든 나라 사랑, 나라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 영어라면 영어, 이거 한자로 누르면 영어, 중국어, 이런 식으로
100, 100, 百百姓
해서 네, 저희가 만든 거가 한 30가지가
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거기까지만.
되는데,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하고 아이들 동화 이런 것도 애들을 읽어주기 힘드니까
개는 그곳을 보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 때 이렇게 아이들하고 밖에서 안 하고 집에서 이거 가지고 원어민의 음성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는데 무엇보다도 저희는 인성교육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전 세계 성경 동화도 있고 하는데 각 나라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건데 저희가 이제 한글로 세계로 해요. 그래서 우리 그 신영숙 회장님을 정말 만나게 돼가지고 이거를 좀 어떻게 풀어달라고 <laughs> 제가 이 몽골어, 러시아어, 캄보디아, 베트남어로 해놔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찍어놓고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또 러시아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네.
아니, 제가 오늘 전화 하나 받은 거는 러시아에서 제가 한글을 했는데요. 고려인들이 러시아가 오늘 제가 전화 받은 거는 2일이에요. 러시아가 지금 그 코로나가. 그런데 거기에서 그 고려인들한테 이렇게 마스크 좀 보내주면 안 되냐고 너무 힘들다고 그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한글 교재보다 마스크 이게 지금 회장님 하시니까 그럼 한글로 세 개로 해서 마스크 좀 보내줘가 고려인들 농사짓고 불쌍한 사람들 좀 보내주자.
자, 많은 기부를 해주시면 기부금 영수증도 끊어드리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특히 우리 이미란 교수님, 예, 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여기 이거 글로벌로 갈 것이죠?
네?
글로벌로 갈 거죠?
네, 글로벌이죠.
이거 우리 이사로 들어와요.
전 세계.
그러니까 여기 이거 써서 주시고 이사로 오셔야 제가 베트남 강의 들어갑니다.
네.
이거 한글 교육 들어가요, 제가.
네. 아, 글로벌.
그러니까 예, 여기 이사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 한글로 베트남어로도 된 거 있으니까.
비용은 있으니까. 예, 그래요. 이게 베트남으로 제가 이제 문화센터를 제가 낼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한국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그 문화센터를 내서 한글지도 그 TV 하나, 둘, 셋.
네. 네.
뭔지 아시죠? 예, 그렇게 해서 교육을 들어갈 거예요. 이따 써놓고 가시게 되겠습니다. 이거 써주고 가시면 오늘 선물이, 오늘 이사에 오늘 등록하시면 선물이 그거 드려야 돼. <laughs> 되게 좋죠?
네.
22만 5천 원짜리.
와, 네.
좋죠?
근데 너무 좋은 게 사무실이 요 건너편에 있어요.
예, 이게 써놓고 우리 또 이청원 장님은 등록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전달 받으시기 이따 해주시고, 예, 들어가세요 이제.
네.
예, 아, 자, 이게 저기 좋은 일이 있으니까 정말 좋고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또 우리 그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스승의 날. 무슨 날? 스승의 날. 내 날. <laughs> 따라합니다. 내 날. 예, 누구 날? 내 날. 근데 이거는 거시기한 사람만 우리 할 겁니다. 오늘 무슨 날이기 때문에? 스승의 날이기 때문에. 이거 불 좀 질러주세요. 여기다가. <laughs> 여기다 하든지 여기다 하면 안 돼요? 예, 절대로. <laughs> 예. 예, 스승의 날 이거는 우리 면접관 우리 박사님께서 제가 이번에 그 면접관 교육이 있는데 면접관 지도교수로 임명을 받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려대학교 입학식을 했어요. 박종만이는 저기 나보다 선배예요.
근데 거기에서 보내주신 이번에 큰 케이크 되겠습니다.
박종만이는 나라 행사를 뭔지 학생이라.
예, 그래 우리 오늘 스승의 날이니까 노래를 어떻게 불러야 돼요?
대표가 노래 부르는데 꽃다발 하나 갖다 줘. 그래서 나는 저기 화환 있잖아, 화환.
스승의 은혜. 그러니까 노래를 안 해야지. 아, 그냥 생일 축하합니다 하자 그냥. 예, 그렇죠.
화환을 갖다 줬어, 나는.
예, 아, 쪽팔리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꽃다발을 줬어.
<laughs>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들이 선생님이십니다.
그보다 큰 선물 어디서 받아? 사람들이 다 그래 갖다 준 것이.
또 오늘은 선생님의 무슨 날이에요? 생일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님 생일 축하합니다. 박사님 불어주세요. 불어봐.
아이고, 내가 댄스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야하게 불어. 그냥 확 불어버리지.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셨으니까, 자, 그것도 맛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박사님, 자,
이거 다 확실하던데? 이거
네, 기분 나빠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생일을 하려고 했는데 생일 노래가 준비가 안 돼서요. 오늘 또 사랑의 마음을 한번 사랑은 언제나 우리 짧게만 불러보고 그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거는 우리 그 박사님께 주신 건데요. 스승의 날 선물로 여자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왜냐면 생리대니까. <laughs> 네, 남자는 안 되고 생리대는 여자 선생님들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눠주세요. 거기다가 남자인 줄 헷갈렸다는 걸렸다는 존나게 맞으니까 <laughs> 절대 조심하고. 예, 우리 이청 원장님 이렇게 교수님 감사합니다. 이게 꽃을 또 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어. 그냥 <laughs> 얼마나 좋은지. 아이고 세상에. 우리 이재성 교수님이 우리 아까 그 강의해 주신 이재성 교수님이 이게 선물인데요. 핸드 젤이네요. 핸드. 손 닦는 거예요? 예, 손 닦는 거. 소독제. 예, 손 닦는 거. 예, 그러면은 오늘 우리 소장님 나오세요. 예. 배금순 소장님 나오세요. 선물 하나 받으시고 이거 선물 하나 드려야 돼요. 예, 손 닦는 거예요. 우리 저기 의원님께서 주셨어요. 예, 껍데기만 주세요 그냥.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 박규리 교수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비싼 거기 때문에 아무나 줄 수가 없습니다. 박규리 교수님과 선물.
야, 우리는 안 주냐? 어? 우리는 안 줘. 왜 남자들 주세요? 여자만 준다며. 남자들 왜 줬어?
나도 안 받았어.
이삭 씨도 안 받았어.
없어요, 없어요, 이제. 없어. 네, 없으니까 우리 심리상담 새로 오신 분 이따 딱 더 큰 거 줄게. 그냥 까짓 거 그냥 네 거냐 내 거냐 그냥 더 큰 거 줄게요. 예, 우리 소장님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할 말 없어요? <laughs> 앞으로 잘 많이 나오세요 하셔야지.
모임에 많이들 참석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충청도 부여요, 부여. 예, 우리 고향이에요, 고향. 우리 시골에 제 고향이 충청도 부여인데요. 그 옆 동네 시골 동네 살더라고. 나는 조금 나은 동네 살고. <laughs> 예, 기분 나빠요? 예, 나는 조금 나은 동네, 거기는 시골 동네 살더라고요. 예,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심리상담 소장님으로서 교회로서는 권사님이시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 집은요 옛날에 불나가지고 홀딱 타가지고 그지 그런 거지가 없었답니다. 근데 지금은 하나님이 보아서 망했는데 은혜로 사랑으로 다시 이렇게 소생이 되어서 예, 축복이 되었다는 그 말씀을 제가 전달을 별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 코디, 오디 코디 이거는 머리가 하얀한 사람 손들어. 머리가 하얀한 사람. 머리 그래요?
에?
예. 우리 나오세요. 빨리 주인 나오세요. 누군가 이거 빨리 나오세요. 아니 저 주인 나와 빨리. 김영옥 사장님.
야, 제일 뒤에는 뭐 아무도 사람도 아니냐?
예, 두 사람밖에 네 개인데요.
제일 뒤에는 사람도 안 보이냐?
네 개인데 벌써 나가세요. 네, 나오세요. 김영옥 사장님.
여기 있어요.
예. 아니, 저분한테 달라고 해야 돼.
여기 있어요. 머리 하얀 사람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이분은 그 잠 못 주무시면 이분한테 말씀드리면 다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이거 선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옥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자연에서 잠을 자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상담을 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선물은 마음에 드는 사람, 머리 하얀한 사람 드리세요. 머리 하얀하신 분. 이거 같이 끼워놔요. 예, 네 개 주셨는데, 예, 다 나갔습니다. 그거는, 예, 자, 여러분 찜질방에 가고 싶어요. 찜질방에? 찜질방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예, 그 자리에서 해주세요. 그 자리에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봐요. 죄송합니다.
예, 저는 화장품 업계 한 20년 정도 종사하다가 지금 새로운 화장품을 지금 하고 있고, 또 힐스템이라고 우리로 말하면 찜질방 같은 건데 몸에 독소를 빼주고 그런 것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번 4월 달에 강동역에 지금 해서 하기 때문에 그걸 지금 그 한 번은 한 2만 원 되는데 5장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가서 오고요. 그리고 힐스템 하면은 몸에 독소를 빼주고 이렇기 때문에 엄청 좋아서 꼭 그 우리나라에 한 800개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이번에 강동점에 지금 새로 개장을 하고 또 모스트비 화장품을 새로 출시를 해가지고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오신 분들은.